비행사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과 살펴볼 물건은 바로 드론입니다. 자, 이 드론 같은 경우 어, 저는 그 비행기는 좀 타봤어도 드론은 거의 접해본 바가 없습니다. 사실상 이 허밍버드라는 드론이 뭐 제게는 그 처음 그 접하는 드론이 되겠는데요. 어, 이 허밍버드라는 드론을 뭐 제가 돈을 주고 산 건 아닙니다. 그 우연한 기회에 그 아는 지인을 통해서 그 운 좋게도 공짜로 얻게 된 드론인데요. 뭐 그렇다고 요거 리뷰 지금 하는 것을 뭐 돈을 받거나 뭐 후원을 받아서 하는 건 뭐 절대 아닙니다. 앞서 말씀드렸듯이 뭐 이, 그 드론이라는 것을 제가 처음 접하기 때문에 사실상 그 이 드론이 나쁜 드론인지 나, 좋은 드론인지 제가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어, 그냥 뭐 이런 드론도 있다는 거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어, 가져온 거니까요. 어, 이 점 참조해 주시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허밍버드 어, 벌새겠네요. 자, 박스를 뜯어보면 어, 뭐 안에 컨트롤러 포장되어 있는 거 보이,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또 안에 속박스가 있습니다. 아, 참고로 저는 이걸 이미 다 한 번씩 뜯어보고, 먼저 뜯어보고 어, 드론도 다 조립을 해서 한번 날려보기까지 마친 상태입니다. 아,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어쨌든 자, 요 박스 안에 또 속박스가 있는데 요게 드론이 들어있습니다. 자, 속박스를 열어보면 음, 이렇게 드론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안에 또 속박스가 또 있습니다. 자, 이 속박스 안에는 자, 같이 살펴봅시다. 자, 애답터와 애답터 케이블이 있고요. 그 다음 배터리가 있습니다. 요 배터리와 요 케이블 그리고 요 애답터를 연결해서 어, 충전을 어, 시킬 수가 있습니다. 어, 참고로 요 충전을 시킬 때 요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예요. 그 유에스비 단자에다 꼽, 꼽아서 이제 충전을 시키는 방식인데요. 그 컴퓨터에다가 꼽으면 되지만 컴퓨터를 사용할 수 없을 때는 어, 요런 그 휴대폰 충전기 아시죠? 예, 여기다 꼽아서 쓰시면 뭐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계속 살펴보면 안에 요 컴퓨터랑 연결하는 단자가 있습니다. 이 드론과 그 컴퓨터를 연결시켜주는 단자 같은데요. 어, 박스 가장 밑에 요 가이드북이 있습니다. 요 가이드북에 뭐 상세한 내용들이 적혀 있는데, 뭐 제가 대충 살펴보니까 요 케이블 같은 경우는 그 드론하고 컴퓨터를 연결해서 그 일종의 그 컴퓨터 코딩 작업을 해서 드론에다가 입력시킬 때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참 흥미로운 부분인데요. 그 저희가 이제 비행기 탈 때 그 지 원 사우전드 같은 그 glass cockpit, 예, glass cockpit에서 그 fly plan, flight plan을 입력하면은 그 flight plan을 따라서 autopilot이 따라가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예, 그거랑 마찬가지로 그 드론에도 그 코딩을 통해 가지고 그 드론의 비행 경로를 설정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완벽하게 요 가이드북을 살펴보진 않아 가지고 뭐 정확한 내용은 모르겠습니다만 대충 그런 내용이 에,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이따가 한번 해볼 테고요. 일단 계속 예, 무엇이 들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이드북까지 받고, 그 다음에 케이블. 자, 그리고 또 뭐가 들어있냐. 자, 보면 요 뭐 드라이버하고 그 다음에 나사하고 그 다음에 뭐 이상한 판넬, 요건 어디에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, 자, 여분의 프로펠러가 있습니다. 그리고 프로펠러를 떼낼 수 있는 뭐 지렛대 같은 게 있고요. 아마 프로펠러가 망가지거나 어, 교체가 필요할 때 쓰이는 물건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밑에 뭐 스티커가 있는데요. 뭐 스티커는 뭐 안 붙여도 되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컨트롤러. 예, 컨트롤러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자, 우리가 살펴볼 드론입니다. 되게 단순한, 단순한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크게 복잡하지 않고 뭐 전기 모터로 돌아가는 것 같은데 하여튼 되게 귀엽습니다. 어, 이름이 허밍버드, 벌새죠. 예, 역시 벌새답게 뭔가 되게 좀 귀엽네요. 예, 어쨌든 요 밑에 요 껍데기가 있는데 이거 뭐 굳이 안 붙이셔도 되더라고요. 아, 안 붙이셔도 됩니다. 제가 말씀드렸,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미 한번 다 조립해가지고 뛰어봤습니다. 뛰어봤는데 이걸 굳이 안 붙여도 되긴 하더라고요. 근데 그래도 뭐 안 붙이면 좀 허전하니까 일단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고요. 어, 그리고 요 위에다가 이제 스티커를 붙여주는 것 같은데요. 부-, 굳이 뭐 붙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건 생략. 자, 그리고 이 드론 같은 경우 아까 요 배터리, 요 배터리를 연결시켜주면 배터리 요 단자에 맞게 정확하게 해주면 불이 들어옵니다. 불이 들어오면 뭐 불이 들어오고 이 불을 뭐 따로 끌 수 있는 장치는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쭉 살펴봤는데 그런 장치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불이 들어오면은 배터리와 연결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컨트롤러, 컨트롤러인데요. 이 컨트롤러는 자, 더블 에이 건전지가 필요합니다. 더블 에이 건전지 어, 지, 집어넣고요. 그리고 이제 전원 버튼 누르고 하면은 이제 조종기가 이제 켜집니다. 이 컨트롤러, 어, 이제 조종 장치가 이제 켜지는데, 어, 유의해야 할 점이, 어, 지금 제가 이미 앞서 이 드론을 한번 테스트 비행까지 다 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그래가지고 이미 지금 컨트롤러하고 드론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인데요. 제가 이걸 처음 언박싱 했을 때는 이 드론하고 컨트롤러가 어, 연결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요 가이드북을 그 참조해 보시면요, 요 가이드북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. 그 페어링을 통해서 그 처음에 드론하고 이 컨트롤러를 그 연결시켜줘야 연결시켜줘야 그 작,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다는 내용이 어, 가이드북에 설명되어 있습니다. 어쨌든 페어링 해야 된다는 점, 드론 작동하기 전에 그 점 유념해 주시고요. 그리고 흥미로운 게, 자, 요 박스 밑바닥에 그 helipad 그림이 되어 있어요. 이 helipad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요 박스를 착륙 그 패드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. 드론의 착륙 패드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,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박스가 되게 가벼워요. 그래서 이게 드론을 띄우면 이 바람, 이 풍압이 장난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 박스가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박스 안에 그 뭐 착륙대를 쓰실 거면은 좀 무거운 거, 어, 무거운 거를 좀 넣어줘야 합니다. 그래서 보자, 좀 무거운 게 있을까나? 좀 무거운 거 같네. 무거운 거 하나 넣고 안, 이렇게 넣으면은, 예, 착륙대 하나, 아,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일단 두고, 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한 영상이니까 이렇게 한번 두고, 카메라 앞에 두고 이 드론을 이 착륙대에서 띄어서 한번 그 날리는 모습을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의외로 풍압이 세요. 소-, 소음도 시끄럽고요. 근데, 어, 은근히 시원합니다. 네, 선풍기 바람처럼 되게 시원해요. 그건 좋더라고요. 네. 자, 그러면 한번 띄워보겠습니다. 띄울 때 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 Ready for takeoff. 별로 만족스럽진 않네요. 그래도 움직이네, 이 패드가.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아, 이 패드가 자꾸 움직이네. 어, 요것도 한번 안 움직이게 한번. 예. 오케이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대형사고. 아.